네, 오른쪽.
괜찮아, 여기.
다 알고 있어요.
홈피스 해줘. 왜 여기도? 여기도. 여기. 시연아, 여기도. 못 봤어, 못 봤어. 한 번만.
네, 충분히 찍으셨죠? 아, 당연히 아니라고 대답하겠지만, 네. 네, 제한상 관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시연아, 핑크 왕자 같아.
빠이빠이.
핑크 왕자 같아.
바이바이.
시연아. 최고야. 시연아, 섹시해.
<laughs> 그래요?
대박이야.
오늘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볼 때는 꼭 약속하는데 <laughs> 피하지 마세요. <laughs> 다음에는 이제는 익숙해져서 계속 계속 아이 컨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내가 안 익숙해. 적응이 안 돼요.
적응이 안 돼요?
네.
<laughs> 황송해요?
황송해, 황송해.
네, 그럼 마무리 인사 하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영국엔 감사합니다.
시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